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어머니 농장에 나와 있고요. 제가 지금 물건을 해다 놓은 녀석들이 있는데 그 녀석들 뭔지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앞에 있는 녀석은 러우 철화예요. 러우 철화. 예. 요거 삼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요거 밑에 있는 요거 플라스틱 분이 동그란 플라스틱 분인데 삼십 센티미터짜리예요. 그거를 다 넘쳤어요. 이 녀석들 보시면 음, 사이즈가 이렇게 다 넘쳤어요. 러우 생얼하고 철화하고 같이 한 몸으로 다 돼 있는 녀석이고요. 요거는 제가 오만 원씩에 지금 내려고 이렇게 가져다 놓은 녀석이고, 요 녀석은 멕시코 마리아, 멕시코 마리아고 사이즈는 지금 한 삼십 센티미터, 얼추 삼십 센티미터가 됩니다. 지금 딱 보기에는 삼십 센티미터. 예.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온 계기가 사장님이 이렇게 좀 많이 갖다 놓고 저 아래도 좀 더 있는데 요거를 가져다 놓은 이유가 사장님이 요거 창밭을 좀 정리를 좀 하시고 선인장 종류로 좀 바꾸신다 그래 가지고 제가 그래서 좀 싸게 좀 이렇게 내서 좀 출고를 시켜 달라고 해서 제가 좀 가지고 왔고요. 가격은 상당히 저렴하게 나갈 겁니다. 요 녀석 지금 삼십 센티미터짜리 멕시코 마리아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칠만 원, 예, 칠만 원에 지금 낼 생각이고요. 요거 보시면은 견반 미인금이에요. 예. 음, 이렇게 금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고 얼굴 두수도 상당히 많아요. 사이즈는 요 녀석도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연봉금, 연봉금을 갖고 왔는데 때깔이 엄청 좋아요. 금도 엄청 잘 들어있고, 지금 요게 밭에서 바로 뽑아오다 보니까 지금 애들이 수분기가 좀 많아서 말리려고 제가 이렇게 지금 조금 수분기를 좀 뺀 다음에 풀분에 옮겨 심어 놓으면 엄청 이쁠 건데, 제가 그냥 요 상태로 좀 보여드리는 거예요. 일단은 가져다 놓은 게 뭔지 보여드리려고. 멕시코 마리아 요 녀석도 지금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요것도 가격은 칠만 원에 낼 거예요. 그리고 캔디 철화, 캔디 철화 있고, 그 옆에는 이제 철화가 아닌 일반 생얼로 돼 있는 녀석이에요. 사이즈는 저 화분이 이십오 센티미터짜리, 예, 이십오 센티미터짜리 동그란 화분이고요. 요 녀석은 아도니스. 지금 아직 안 묵어서 지금 본연의 얼굴은 안 나와요, 아도니스가. 예, 근데 요거는 지금 요것도 지금 사장님이 가격을 너무 싸게 내놓지는 말라고 <laughs> 하셨는데 사장님하고 협의해 가지고 요 녀석도 좀 저렴하게 나갈 거예요. 그리고 야생마리아 철화인데 높이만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 여기 요 녀석 요 높이, 예, 요 높이만 한 이십 센티미터 되는 녀석인데 여기 크기도 크기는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예, 철화. 그리고 요 녀석도 아도니스. 아랫 입장에 조금 상처가 있긴 한데 그래도 그거는 별로 신경 안 씁니다, 저는. 예. 어, 위에 얼굴만 봐도. 그리고 요거는 그냥 마리아. 마리아고 자구는 한 다섯 개, 네, 네 다섯 개 정도 달았어요. 그리고 요 녀석은 그랑데. 그랑데인데 요 그랑데가 보시면은 이렇게 입장이 이렇게 돼 있어요. 금기 올라온 거 마냥 이렇게 자구도 상당히 많이 달았고요. 지금 요 큰 얼굴 하나만 해도 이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근데 요 옆에 지금 요 녀석, 요 녀석도 이제 요거하고 한 몸이에요. 예. 그리고 요 녀석 아도니스. 그리고 한 가지 저희 염자가 꽃을 폈습니다. 예, 꽃을 펴서 아, 요거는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추울까봐 옆에는 어머니가 신문지를 똘똘 말아 두셨어요. 예. 그리고 레몬로즈 대품, 왕대품이에요. 왕대품. 근데 철화, 철화 묶인 거하고 이렇게 한 몸으로 돼 있어요. 색감은 좀 덜 나 있는데 돼 있고, 제가 지금 와서 어머니가 힘드시니까 요거를 제가 분갈이를 해야 되는데 화분 위에다 그냥 얹어 놓은 거예요. 요거는. 예, 요 녀석도 마, 마찬가지고요. 또 화분갈이를 해야 되는데 제가 못하고 있고, 요거 킹마이더스 철화, 예, 요거 하엽 뛰는데 엄청 힘들었습니다. 예, 색감은 많이 올라왔고 깨끗하죠. 요거 새로 갖다 놓고 저쪽에서 저쪽에 있는 것들 또 보여드릴게요.
이 녀석은 본인이라는 아이의 본인, 본인. 예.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 되는 아이인데 여기 지금 상처가 하나 있어서 요것도 또 이렇게 신경 쓰시는 분들은 계실 건데, 요거는 제가 지금 팔만 원에 낼 녀석입니다. 멕시코 마리아하고 있고, 여기도 보시면 아도니스하고 이렇게. 요 녀석은 판매가 완료됐어요. 가지고 오자마자 보시고 하셨는데, 제가 왜 지금 바로 안 담아 드렸냐면은 수분기를 좀 뺀 다음에 분에 심던지 해야지, 자칫하면은 아랫입장이 분질러질 수가 있어서 제가 요거 조금 말렸다가 심어서 놔둔다고 했, 했습니다. 요거 야생 마리아 사이즈 요것도 이십칠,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요거는 링고스타, 링고스타 자연군생인데 제가 지금 눈에 보이는 것만 사두예요. 사두고, 저거는 링고스타 육만 원, 야생마리아 육만 원, 뭐 이런 식이에요. 가격은 상당히 저렴할 겁니다. 그리고 요거 요즘에 비싼 아이, 요, 요 녀석하고 비싼 아이가 비슷한 아이가 있는데 홍등, 홍등하고 비슷해 가지고 인기가 지금 요즘 한참 있을 거예요. 레드탄, 예, 요거 지금 칠 점 오 풀분이고요. 이 녀석은 예, 사이즈는 지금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짜리 녀석인데 팔천 원에 제가 했습니다. 요건 전에 가져다 놓은 녀석이고, 추가로 요번에 열 개를 더 가져왔어요. 열 개를 더 가져와서 지금 열한 개 남았네요. 골드 젤리, 이 젤리 종류가 요즘에 한참 뜨는데, 자, 그리고 레드콘, 레드콘이고요. 이 녀석도 칠 점 오, 칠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딱 가득 차 있어요. 레드콘 만 원 낼 거고요. 그 웨스트 레인보우 이건 십이 센티미터 풀분이고요. 이렇게 그래도 전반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녀석이니까, 예. 어, 웨스트 레인보우도 만 원. 화제 색감 보세요. 엄청 많이 올라왔죠. 예. 이렇게. 그리고 입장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제가 농장 다니면서 골라 가지고 오다 보니까 대부분 다 그냥 판에 있는 거 이렇게 한 판에 얼마 이렇게 주시는데, 저는 그냥 다 골라와요. 돈을 더 주더라도. 예. 입장은 상당히 깨끗합니다. 여기 화제 삼천 원, 예, 부용 이렇게 있고요. 지금 촬영할 거 말고도 지금 아직 많이 제가 상당히 많이 가져다 놨어요. 예.
색감 보세요. 예. 그러니까 조금 많이 든 아이도, 물이 많이 든 아이도 있고 덜 든 아이도 있는데 색감은 상당히 좋습니다. 예. 요것도 삼천 원. 그리고 팬텀 골드 요 녀석도 요번에 가져다 놨어요. 가격은 사만 원이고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구 점 오 풀분이고요. 요만큼 사이즈는 요렇습니다. 거의 한 팔 센티미터, 팔 점 오 이렇게 사이즈 되는 녀석들이. 러우철화 여기도 있어요. 사이즈 괜찮은 녀석. 그리고 여기 보시면 좀 작은 포트예요. 아가포트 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데 콜로세움, 그리고 콜로세움 팔천 원, 트럼소 육천 원. 그리고 이 녀석이, 아이고, 자, 이 녀석 루비 프리센스 만 원, 핑크 요정이에요. 이 녀석 끝에 있는 녀석 요거 팔천 원. 칼리스토도 제가 스무 포트를 갖다 놨는데 합식하신다고 많이 사가셔가지고 지금 두 포트 남았네요. 두 포트 남았고, 그리고 저희 매장에 와보신들은, 와보신 분들은 아세요. 여기 위에 이렇게 해서 딸딸 묵히려고 이렇게 걸어놓은 아이들이 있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있으니까 찾으시는 물건이 없더라도 말씀하시면은 저희 여기 걸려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요번에 좀 이렇게 좀 저렴하게 제가 내려고 요거 받아온 아이인데, 요 녀석이 풀젠스예요. 풀젠스. 여러분한테 싸게 드릴 거예요. 요거 싸게 드릴 건데 사이즈, 화분 사이즈가 많이 큽니다. 그리고 꽃대를 아이들이 다 물었어요. <clears throat> 이 녀석은 꽃이 요렇게 펴요. 제가 이렇게 근접으로 잡아 드릴게요. 꽃이 상당히 이쁩니다. 이렇게 인삼꽃 피는 것 마냥 이렇게 폈어요. 이렇게 근접으로 이렇게, 아이고, 예. 보이시나요? 예, 꽃대가 이렇게 물었는데 지금 꽃대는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다 물고 나오, 나오죠. 예. 전부 다 물고 나오는 녀석이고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 이상 다 나오는 아이들이. 요거 제가 만 오천 원에 낼 겁니다. 만 오천 원에 낼 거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라즈베리 제가 가져다 놨는데 요건 적심이에요. 예. 얼굴 두수는 기본 사 두 이상, 많은 거는 엄청 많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둘, 넷, 여섯, 육 두 기본 사두예요. 기본 사두고 제일 적은 게 사두. 이렇게 사두가 하나밖에 없네요. 나머지는 육두, 오두, 육두네요. 오두, 육두. 요거 만원. 그리고 홍매화, 요즘에 조금 살짝 귀해진 아이예요. 홍매화 살짝 귀해졌는데 요 녀석 만원씩에 나갈 거고요. 얼굴 적은 거는 삼두, 제일 적은 게 삼두. 어, 많은 거는 한 칠두, 팔두 이렇게도 있어요. 그리고 요거 만원씩 나갈 거예요. 그리고 제가 좀 묵혀서 봄에 내려고 했는데 그냥 요거는 다음 영상에 아마 순이정원님께서 촬영하러 오시면 요것도 아마 나갈 거예요. 나갈 건데 보시면은 카시오 적금이고요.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돼 있어요. 가격 만원, 만원씩에 나갈 거예요. 요 사이즈 만원이면은 제일 작은 게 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이즈는 기본적으로 다 괜찮습니다. 뭐 만원씩 나갈 거고요. 그리고 제가 요거는 아직도 정확하게 뭐가 뭔지 몰라서 여기 위에 보시면 제가 따로 이렇게 해놨는데 몇 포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쭉 이렇게 걸어 놓은 녀석인데, 요 녀석은 저희 어머니도 손 못 대게 하고 제가 저만 이렇게 보는 아이, 녀석인데, 이거 보세요. 금기가 이렇게 됐는데 요게 지금 저도 꽃된 줄 알았거든요. 근데 얼굴을 이렇게 달고 나오는 거예요. 예. 요 녀석이 해리와슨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는 해리와슨인 줄 알고 이렇게 있었는데 해리와슨이라고 하기에는 입장이 좀 짧습니다. 러블리 로즈에 좀 가깝고요. 예, 이렇게 좀 각도 좀 앉은 게 해리와슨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이렇게 해서 여기에 몇 개를 해서, 저거는 정확하게 이름을 여기저기 제가 지금 문의를 해 놓은 상태라서, 그래서 그거 확인하고 그거는 정확하게 뭔지 알고 나면 그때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금기는 다 물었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 핫한, 요즘에 좀 구하기가 어려운 녀석이었죠. 요거 백화시즈 갖다 놨는데 쌩얼 이렇게 얼굴 하나짜리, 요게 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크기는 십 센티미터 넘는 아이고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 요 작은 녀석이 십이 센티미터예요. 물은 요 녀석이 더 들었는데 요렇게 요런 거 외두짜리 만원. 그리고 핑크 자라고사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풀분이고요. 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사이즈. 이렇게 단수 엄청 많습니다. 묵기도 많이 묵었고, 예, 요 녀석 만 원. 그리고 요거는 백화시즈 대품이고요. 이렇게 자연군생이에요. 칠만 원. 그리고 요게 반그늘에 두셨던 거라서 색감이 이렇습니다. 요 녀석 도테랑이에요. 도테랑. 저희가 좀 남아가지고 이렇게 남아있어서 찍는데 지금 딱 여섯 개, 여섯 포트 남았어요. 예. 입장 통통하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요거 육천 원씩 나갑니다. 육천 원씩. 그리고 저희 농장에는 이렇게 보시면은 위에 이렇게 주렁주렁 달아놨어요. 예, 주렁주렁 달아놨는데, 예, 보시면은 이렇게 주렁주렁 달아놨는데 요 녀석들, 요거는 핑크 프리티, 예, 핑크 프리티고요. 물은 상당히 많이 들였어요. 예, 네 살짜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목질화 다 잘 돼 있고, 요 녀석 몇 개 안 남았는데 요거 팔천 원씩에 나갈 겁니다. 그리고 요 녀석 제가 개인적으로 많이 이뻐하는 녀석인데 벨타나예요. 예. 입장도 깔끔하고, 물이 이렇게 지금 아직 덜 들었는데 물이 올라오면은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군생보다는 요 외두가 훨씬 더 이쁜 것 같더라고요. 얼굴이 본연의 얼굴이 있어서 요 녀석만큼은 군생보다는 외두가 더 이쁜 것 같아요. 요거 만 원씩이에요. 요 녀석도 있어요. 토레스. 토레스가 작년 제가 한 칠월, 육, 칠월에도 제가 한번 판매를 했었는데 요 녀석이 상당히 이쁜 녀석이에요. 지금 가격은 작년하고 똑같긴 한데 작년에 팔던 것보다 물은 훨씬 더 많이 들었고, 그리고 이두, 기본 이두로 해서 맞춰놨어요. 가격은 사천 원씩 나갈 거예요. 여기 보시면 백화시즈가 하나 더 있죠. 요 녀석. 요 녀석 분갈이 영상을 제가 찍으려고 했는데 요거를 달라고 하셔가지고 판매를 해달라고 하셔서 요거를 판매를 한 건데, 여기에 분갈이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손님이 요것도 화분도 고르셔가지고 제가 요거 분갈이 영상 찍는 동안만 좀 기다려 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예, 이렇게 요거는 판매가 된 겁니다.
가져온 녀석들은 대체적으로 이렇게 제가 다 보여드렸고요. 지금 저희가 내일 가서 가져올 게 야곱센이랑 해서 좀 물 좀 많이 들은 거, 보라색으로 쭉 많이 올라온 것들 야곱센이랑 해서 가져다 더 가져다 놓을 거고요. 일단 오늘 영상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준비된 건 요렇게고, 아, 마지막으로 제 킵장에 있는 녀석들 잘 있는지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laughs> 음, 별탈 없이 애들 잘 크고 있어요. 예. 한 이 주 전에 살균 한번 했더니 애들이 또 좀 더 뽀송뽀송해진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여러분들이 응원 많이 해주셔서 킵장 녀석들도 잘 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